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라고 오늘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육이 가득한 집, 그리고 반대로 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는 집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부족하다 해도 화목한 집이 더 낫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육이라고 표현된 단어는 몇 가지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제물과 관련된 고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확대해서 해석한다면 이스라엘에서 화목제물과 이 감사 제물로 드려지는 이 제물 같은 경우에는 그 남은 고기를 온 식구가 한 자리에서 같이 이렇게 나눠 먹는 그러한 장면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가정이고 겉으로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또 그 제물로 집안에 가득하고 먹을 것이 많고 풍요롭지만 이 가족들 안에 다툼이 있는 그런 가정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누룩을 넣지 않아서 마르고 딱딱한 이 빵으로 아주 적은 양을 서로 나누어 먹지만 그 속에 화목이 있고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는 그러한 가족의 이미지를 또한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질적 풍요보다 더 중요한 것, 더 좋은 것이 무엇임을 이 지혜의 서인 잠언이 가리키고 있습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그게 더 좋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가정은 너무나도 중요한 곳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정이 이 천국이 되느냐 아니면 지옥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가정의 중심이 제육으로 대표되는 물질과 이 돈이라면 그 가정은 이미 불행한 가정, 불화와 다툼으로 얼룩지게 됩니다. 돈 때문에 이혼하고 싸우고 재산 때문에 유산 때문에 얼굴 붉히는 일을 우리는 너무도 자주 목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의 가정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면 말라 비틀어진 빵 한 조각을 나눠 먹는다 해도 화목하고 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죠. 곧 소유의 많고 적음이 행복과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임을 성경은 잠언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아멘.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후견인 제도가 있었습니다. 자기 종들 중에서 지혜로운 이 종에게 이 자기 아들, 좀 미련한 아들의 후견인으로 삼아서 그의 생활을 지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훌륭하게 잘 지도한다면 이런 종은 주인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죠. 근데 그냥 인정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줄 때 그 아들들과 함께 상속을 받도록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이 이런 배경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종에게 있어서는 이 인생 역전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말씀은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기 위한 잠언입니다. 우리 요셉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그의 인생이 이런 역전의 인생을 실제로 살아냈었죠. 하나님을 경외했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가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까지도 제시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이 놀라운 역전의 인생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혜는 하나님의 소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잠언의 저자 역시 솔로몬 역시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이 모든 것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생각하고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리석게 생각하고 어리석게 말하고 어리석게 행동하고 어리석게 결정한다면 그 인생은 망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그 길을 제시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부어주실 수 있는 그 지혜를 우리가 함께 또한 구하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지혜롭게 생각하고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고 지혜롭게 선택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도 그 역전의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역전의 은혜가 펼쳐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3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비유하는 것이 도가니와 풀무에서 만들어지는 은과 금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은과 금을 자연 상태에서 채취하면 어떻습니까? 그 속에 불순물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가니와 이 풀무가 필요한 것이죠. 은은 녹는 점이 960도 정도 된다고, 금은 한 1000도 이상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열기를 가둬두는 도가니와 풀무에 그 화력을 집중해서 불순물을 태우거나 분리시켜서 순수한 금과 은을 추출하게 되는 것이죠.
그처럼 사람의 마음도 이 풀무와 도가니처럼 연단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죄로 오염되어 있고 강팍하고 선하지 않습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에 섞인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만드시는 이 연단의 과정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면서 점점 더 높은 순도의 마음을 얻기 위해 연단의 도가니와 풀무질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이 성도의 모습을 보면 그 이면에는 이런 연단의 시간들을 통과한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을 통과한 성도는 더 단단해지고 더 순수해지고 더 하나님을 닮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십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가리라 고백했던 욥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날마다 정금과 같이 변화되어 가는 오늘 하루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시고 오늘도 주의 교회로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신부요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교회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이 주님을 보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들이 화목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가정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늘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쳐나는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오늘도 지혜로운 마음, 지혜로 빚어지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슬기로운 종과 같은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정금과 같이 순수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귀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가족들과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 아름답고 귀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